안녕하세요. 블루라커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슬람 마카체프 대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환상적인 명승부가 끝나기 무섭게 또 다른 UFC의 빅 매치가 이번주 일요일 찾아옵니다. 바로 UFC 285 헤비급 타이틀 매치 존 존스 대 시릴 가네 경기인데요. MMA 역사상 최강의 선수 그리고 최고의 스타로 꼽히는 존 존스가 3년 만에 UFC로 복귀하는 복귀전이자 라이트 헤비급에 이어 헤비급까지 두 체급 석권에 나서는 경기입니다. 시릴 가네는 전 UFC 헤비급 잠정 챔피언으로 비록 작년 1월 은가누에게 헤비급 타이틀전에서 패했지만 그해 9월 타이 투이바사의 3라운드 KO승을 거두며 재기에 성공했고요. 일단 존 존스를 정말 오랜만에 옥타곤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기대가 되는데 여기에 헤비급 타이틀전에 도전한다. 정말 너무도 흥분되는 매치업입니다. 경기 시간은 3월 5일 이번주 일요일 낮 12시부터 UFC 285 메인 카드 경기들이 시작되고요. 아마도 메인 타이틀 매치인 존슨 대 가네 경기는 오후 2시 전후로 열릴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시청 방법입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네이버에 UFC 285를 치면 중계에 이렇게 TVN과 유료 채널인 티빙이 함께 나왔는데요. 아, 낚시였습니다. 네이버가 실수를 한 건지 TVN이 잘못된 정보를 준 건지, 네, 오늘 UFC 285를 치니까 네, 중계 유료 채널인 티빙만 이렇게 나옵니다. 아마 TVN에서는 그 스포츠 채널, TVN 스포츠 채널에서 그 경기 다음 날인 월요일에 재방송을 보여줄 것 같고요. 따라서 지난번 마카체프 대 볼카의 경기처럼 국내에서는 티빙에서만 라이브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경기 해외 도박사들은 누가 이길 것으로 보고 있을까요? 네, 정배는 존 존스가 받았습니다. 존 존스 승리가 1.59배, 시릴 가네가 2.36배인데요. 이를 승리 확률로 계산하면 존 존스가 60%, 시릴 가네가 40% 승리 확률입니다. 지난번 마카체프 대 볼카노프스키 경기에서는 마카체프가 77%의 승리 확률, 볼카가 23%를 받았던 것에 비하면 존 존스의 압도적 우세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최근 기대를 모았던 주요 타이틀전 upset이 많이 나왔죠. 우스만 대 에즈워즈, 그리고 아데사냐 대 페레이라 모두 역배가 팡팡 터졌고요. 지난 마카체프 대 볼카 경기도 많은 전문가들과 도박사들이 마카체프의 압도적 우위를 봤지만 경기 결과는 모두 아시다시피 거의 박빙이었습니다. 네, 복싱에서도 카넬로 알바레즈 대 올렉산드르 우식, 네, 카넬로가 거의 뭐 1.1배인가 아마 이렇게 받았었는데요. 정말 똥배, 도박판에서 흔히 쓰는 용어로 대끼리 배당 받고도 부러졌죠. 복싱이나 UFC나 격투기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.
특히 이번 경기는 존스가 지난 2020년 2월 도미닉 레예스 경기 이후 3년 만에 치르는 경기이고, 또한 그 레예스 전에서 존 존스가 5라운드 혈투 끝에 이겼지만 판정 논란이 크게 일었습니다. 미디어진의 판정 결과는 레예스 승리였고요. 또한 체급을 올린 존 존스가 과연 헤비급에서도 라이트 헤비급에서의 압도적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요. 네, 근데 사이즈 면에서는 존 존스가 시릴 가네에 전혀 밀리지는 않습니다. 오히려 리치는 더 길죠. 어쨌든 존 존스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과연 이번 주 올 상반기 최고의 빅매치 존 존스 대 시릴 가네 어떤 명승부가 나올지, 그리고 승자는 누가 될지 너무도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들은 과연 누가 이길 것 같은가요? 지금까지 블루라커룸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